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어느새 3월입니다. 봄에 성큼 다가선 기분이 드는데요. 봄처럼 포근하고 활력 있는 소식을 CTV가 전해드리길 바라면서 2월 마지막 주 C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키워드는 목회자 수급입니다. 총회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가 목회자 수급을 위한 정책 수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책 마련을 위해선 목회 현장의 현황 파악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위원회는 이를 위한 설문 참여에 전국 노회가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는 지난 1월부터 목회자 수급 정책 수립을 위한 노회 임원 의견 수렴 자료를 각 노회에 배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응답률이 25%에 불과해 유의미한 분석 결과를 내놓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설문자료는 목회자 여성사역자 수급의 어려움과 총회와 신학교에 바라는 정책 등 8개 질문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위원회는 응답 노회 중 30개 노회를 선정해 심층 질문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노회 서기를 대상으로 다시 발송하는 설문자료는 공문에 기입된 QR코드를 통해 진행되며 마감은 3월 20일까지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목회자 회복입니다. 108회기 총회의 역점사역이라 할 수 있는 교회여일어나라 운동이 목회자를 위한 제1차 영성회복 캠프를 엽니다. 영성회복 캠프는 교단 소속 목회자의 목양을 위한 맞춤형 말씀 축제입니다. 3월 4일부터 사흘간 진행되는 영성회복 캠프는 설교학과 스피치 강의를 통해 목회자의 강단 사역을 비중 있게 다루며 교회가 직면한 환경의 분석 결과를 제시합니다. 아울러 챗 GPT, 소그룹, 이단 대비 요한계시록 강해, 다문화 소통, 다음 세대 전도 등 실제적인 목양 지침도 다룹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생명보듬입니다. 한국교회와 함께 자살 예방운동을 이끌어온 라이프호프가 부활절을 앞두고 생명보듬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꽃을 피우라는 주제의 2024 부활절 생명보듬 캠페인은 교회 내 자살 유가족들을 돕기 위한 후원운동입니다. 교회가 생명헌금에 참여함으로써 극단적 선택으로 가장을 잃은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돕습니다. 자살률이 가장 높은 시기에 진행하는 캠페인이라 더욱 의미가 큽니다. 생명보듬 캠페인에 참여한 교회들에게는 부활절 카드와 자살 방지 자료가 담긴 생명보듬 키트가 제공됩니다.
제108회 총회에서 가장 뜨거웠던 이슈는 여성사역자 지위 향상에 대한 총회의 결의였습니다. 여성사역자에게 목사 후보생 고시 및 강도사 고시 응시 자격을 부여하는 청원이 전격 허락됐지만 24시간여 만에 취소된 바 있습니다. 이후 총회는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 TFT를 조직해 여성사역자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과 전망을 김희돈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대원 졸업생 여성들에 대해서 목사 후보생 고시와 강도사 고시를 시행하기로 한 결정은 취소한다.
제108회 총회에서 진행된 회무 중 유일하게 결의가 번복된 순간입니다. 여성 사역자에게 강도사고시 응시 자격을 부여하는 결의는 여성 목사 안수의 전 단계가 될 것이라는 총대들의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총회는 여성 사역자 지위 향상을 위한 특별 전담팀, 즉 TFT를 조직했습니다. 신학부와 규칙부 등이 참여하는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 TFT를 통해 교회의 현실적 문제인 여성사역자 지위 향상의 대안을 맡겼습니다.
이번 108회 총회에 수임받은 사항은 여성 안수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부교역자 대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여성 사역자들이 타교단으로 유출되어지고 또 교회가 여성들의 건강한 리더십을 확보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성 강도권을 활성화하고 여성 사역자들을 교회에 또 원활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하는 문제는 지금 우리 총회의 절실한 문제입니다.
여성 TFT는 4차에 걸친 회의를 통해 총회가 위임한 사역의 가닥을 잡은 상태입니다. 핵심은 강도사 고시 응시 자격과 지위 향상입니다. 특히 강도사 고시건은 제108회 총회가 위임한 중요 사안인 만큼 여성 사역자와 전국교회를 위해 최선의 결과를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총회에서도 대부분의 그 총대들이 여성 강도권 허락에 대해서 긍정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법적인 또 그런 충돌이 있을까 싶어서 제도적 보완을 저희에게 수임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성 강도권에 대한 성경적 의의와 또 이것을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데 있어서의 제반 문제들을 정리하는 것, 이것들이 중요한 그런 사안이고요.
류명열 위원장은 여성 사역자들의 지위 향상도 매우 시급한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남성 사역자에 비해 차별적 요소가 짙다며 이에 대한 실질적 개선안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성 사역자들의 정년에 대한 문제, 또 그리고 여성 사역자들의 사례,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실질적인 어떠한 차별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있고요.
여성 TFT는 군선교와 해외 선교 등 여성 사역자의 특수 목회에 대해서도 더 심층 있는 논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처럼 여성 TFT가 적극 대안 모색에 나서고 있지만 당사자인 여성 사역자들의 입장은 미온적입니다. 강도사고시 허용을 번복한 총회에 실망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안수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타교단에 가서 안수받고 그렇게 설교할 수밖에 없는 우리 여동문들이 정말 셀 수 없이 너무 많습니다. 달래기식의 대안을 저희는 원하지 않고 실질적인 여성 지위 향상을 위한 대안을 이번 TF팀에 기대합니다.
여성 TFT는 3월 총회 신대원 여동문회와 간담회를 통해 당사자들의 소리를 청취할 예정이며 4월 29일에는 공청회를 열어 그간의 연구 결과를 공유할 계획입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오늘은 3.1 만세운동이 일어난 지 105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3.1운동은 한국교회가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참여해 옥고를 치룬 애국운동이었죠. 그날 전국 방방곡곡 울려 퍼진 성도들의 함성을 기억하며 기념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오늘 오피니언에서는 전주 서문교회 김석호 목사를 통해 오늘날 3.1절과 교회의 의미를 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올해 2024년은 기미년 3.1 독립만세 운동이 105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신흥학교 지하실에서 태극기와 독립선언문을 제작하여 그리고 장날을 기점으로 독립만세 운동을 함께 도모하여 거사를 일으켰던 것이 우리 전주지방의 3.1 운동의 역사입니다. 비폭력 무저항이라고 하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이렇게 독립운동이 일어났는데, 당시에 가장 조직력이 있었고 신앙으로 철두철미하게 무장이 되었던 신자들에 의해서 평화운동으로 전개되을 수 있었던 것이 참으로 기독교계로서는 굉장한 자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고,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답을 제시하고 있는 운동이라고도 여겨집니다. 3.1운동의 정신은 105년 전에 이미 그 운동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이어져서 우리 앞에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고 사랑으로 3.1절을 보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 3월은 3월 31일 부활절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부활절은 봄에 소생하는 생명들처럼 다시 살아나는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3월 역시 바쁘게 살아가는 일상이 이어지겠지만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넉넉한 시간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보다 알찬 소식으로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